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국내 공식 출시되진 않지만 국내 출시되는 여느 모델 못지않게 혹은 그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는 차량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기아 텔루라이드입니다. 기아 텔루라이드는 국내 출시되지 않는 기아 모델입니다. 미국에서 출시가 되는 모델인데 텔루라이드가 처음 공개되었을 그 당시부터 국내 제발 좀 출시해주세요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았는데요. 최근에 기아 텔루라이드 풀체인지 모델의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델에 대한 디자인을 오늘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텔루라이드는 잘 아시겠지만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와 형제입니다. 투싼과 스포티지가 형제이고 소렌토와 산타페가 형제이듯 기아 텔루라이드와 현대 팰리세이드가 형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이 위에가 구형 텔루라이드고요. 밑에가 신형 풀 체인지된 텔루라이드의 모습입니다. 딱 보더라도 바뀐 부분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일단 기아자동차를 상징하는 요 라디에이터 그릴은 그대로 유지가 됐지만 조금 더 커졌고 헤드라이트와 일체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었고 딱 봤을 때 기아자동차의 그 호랑이코 그릴로 표현이 되어 있었는데 신형으로 오면서 그 면적이 이렇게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그릴로 면적이 넓어졌고요. 기존에는 이렇게 헤드라이트, 세로형 헤드라이트와 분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형으로 오면서 헤드라이트와 쭉 이어지면서 이렇게 됐을 때 이점은 차가 더욱더 옆으로 넓어 보인다. 전폭이 훨씬 더 넓어 보이기 때문에 차가 조금 더 안정감 있고 특히나 이런 SUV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차가 터프해 보이는 그런 느낌까지도 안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전면부를 봤을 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디자인보다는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헤드라이트와 라디에이터 그릴을 하나로 이어가는 그런 트렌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형 텔루라이드 역시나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과 헤드라이트가 하나로 통합되는 그런 트렌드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요. 기존에도 이 헤드라이트가 세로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형이 되면서도 이 세로형 헤드라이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요 주간 전조등은 요 바깥쪽 사이드에 두 줄로 되어 있지만 실제 요 메인 헤드라이트는 안쪽에 조금 더 짧은 길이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좀 이렇게 짧은 세로형 슬롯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신형이 되면서 길쭉길쭉한 세로형 슬롯을 사용을 하면서 조금 더 강인한 SUV의 느낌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타스만도 이러한 라디에이터 그릴을 쓰면서 확실히 픽업 트럭만의 강렬한 인상을 만들어 내었죠. 그리고 하단 범퍼 역시나 직사각형 형태로 완전한 이렇게 각을 만들어서 SUV를 더욱더 튼튼해 보이게끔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요 밑에 레이더 센서 이런 부분들의 위치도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개등이 기존에는 이렇게 4개의 큐브로 되어 있었는데요. 풀 체인지가 되면서는 2개의 큐브로 변경되었다라는 부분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분리가 되어 있었던 이 헤드라이트와 라디에이터 그릴을 하나로 이었다라는 게 전면부에서 가장 크게 와닿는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풀 체인지인 만큼 측면부에서의 변화도 굉장히 크게 도드라지는 부분입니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SUV들이 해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크게 틀을 안 바꾸는데 이 텔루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부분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살짝만 보더라도 바뀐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일단 전체적인 길이가 더욱더 길어졌습니다. 그건 사진을 통해서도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네, 측면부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바로 이 윈도우 라인입니다. 윈도우 라인이 기존에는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라인이었는데 풀 체인지가 되면서는 이런 수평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지금 요 라인이 다르죠. 요 라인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는 거의 수직 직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새로 생겼죠. 원래는 없었는데 요 부분이 새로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굉장히 직선적인 요소를 조금 더 많이 가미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좀 이렇게 라운드형의 디자인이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조금 각이 많이 져 있다. 그래서 좀 더 강인한 모습을 측면에서 많이 볼 수 있고, 특히나 요 프론트, 요 라디에이터 그릴에서 요 후드를 넘어서 가는 요 라인이 굉장히 강인한 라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약간 이렇게 곡선 위주였고 기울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이렇게 수직처럼 보이게끔 라인을 구현을 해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 도어 손잡이 부분입니다. 기존에는 그냥 일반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도어 캐치를 쓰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flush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제 팝업식, 이렇게 우리가 문을 열 때만 튀어나오는, 팰리세이드도 사실 지금 이 팝업식을 쓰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 텔루라이드가 뒤늦게 나와서 그런지 현재 이제 전기차에서 주로 쓰고 있는 팝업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훨씬 더 차가 매끈해 보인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은 요 휠 하우스 부분입니다. 휠 하우스 부분에 마치 경첩처럼 이렇게 마치 뭔가 결착을 할 수 있는 듯한 그런 디테일의 요소를 넣었다라는 게 기존에는 없죠. 기존에도 없고 이게 다른 SUV에서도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측면에서의 약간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런 걸 넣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게 없었더라면 조금 더 매끈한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디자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군더더기처럼 보일 수 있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측면부가 굉장히 매끈합니다. 정말 하나의 덩어리처럼 매끈한 이 측면부를 갖고 있는데, 거기에 약간 어떻게 보면 옥의 티처럼 보이는 이 경첩 모양의 이 포인트는 조금 아쉽게 느껴진다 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휠 디자인을 보게 되면 요즘 또 기아에서 많이 쓰는 그런 타스만에서도 볼 수 있었던 그런 휠 디자인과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도 조금 많이 디자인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 뒤로 갈수록 좀 올라가는 라인을 조금 더 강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측면부를 봤을 때는 직선적인 요소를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썼고 창문의 크기라든지 선의 날카로움을 좀 더 살렸다. 그리고 flush 타입 도어 핸들을 적용을 해서 조금 더 하이테크한 느낌, 그리고 이 면이 굉장히 매끄러워 보이게끔 구성을 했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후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역시나 측면부와 마찬가지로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 번호판 플레이트 부분이 기존에는 약간 이렇게 밋밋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번호판에 홈을 만들어주면서 조금 더 또렷한 그런 모양을 갖추게 되었고, 텔루라이드 요 엠블럼 기존에 위에 있던 게 지금은 신형이 되면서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요 테일라이트도 이 기역자 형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뭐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 차를 보더라도 이게 X 프로 trim이거든요. X 프로 trim인데 지금 배기구가 눈에 안 보입니다. 기존에는 이 한쪽에 듀얼 머플러를 넣었었는데 배기구가 지금 X 프로 trim임에도 보이지 않고 있고, 여기 견인고리, 금색 견인고리 두 개를 넣었고, 기존의 세로형이었던 이 reflector, 그러니까 반사판이 가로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후면부는 기존에도 멋지긴 했었습니다. 기존에도 멋진 후면부를 갖고 있었지만 조금 더 심플하고 간결한 라인들을 많이 넣었다. 그리고 이런 라인들 참 예쁘죠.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넓어지는 라인은 이건 세단이나 SUV나 어느 장르에서 보더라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넓어지는 요 라인을 텔루라이드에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사양별로 한번 차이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 있는 그림이 텔루라이드 기본형이고 밑에가 이제 좀 더 오프로드를 지향하는 그런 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 틀은 비슷한데 이런 디테일들이 다르죠. 지금 보면은 요 그릴, 라디에이터 그릴이 여기는 지금 세로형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가로형 디테일이 들어갔죠. 가로형 디테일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릴의 요 파츠 내부 디테일이 완전히 다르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뭐 라이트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견인고리 하단 범퍼가 원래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돼서 쭉 내려가는데 지금 이 X 프로 trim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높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렇게까지 올라왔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견인고리, 금색 견인고리가 여기 포인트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금색을 조금 많이 썼다. 외장 컬러도 지금 보시는 게 무광 금색 같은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금색을 조금 많이 사용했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면 제가 최근에 시승했던 디펜더 옥타가 또 이런 금색 포인트들을 많이 썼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캐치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 이제 기본 트림과 X 프로 trim의 차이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측면부 구성은 거의 비슷한데 일단은 이 roof rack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네, 천장에 뭐가 달려있는 게 있잖아요. 이거 roof rack이라고 하는데 지금 기본 trim에는 이렇게 구멍이 없습니다. 그런데 엑스프로 trim에는 지금 이렇게 구멍이 두 개 뚫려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 구멍이 뚫려 있고 안 뚫려 있고의 차이는 뭐가 있냐면, 구멍이 뚫려 있으면 이렇게 뭔가 묶어서 여기다가 또 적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오프로드 갈 때는 트렁크에도 짐을 많이 실지만 위에도 이렇게 뭔가 적재해서 짐을 싣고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뚫려 있지 않아요. 뚫려 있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묶어가지고 짐을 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roof rack에서 차이점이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경첩 디자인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 측면, 이 사이드 스커트 부분의 디테일이 조금 다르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타스만 같은 경우에는 엑스프로 trim이 조금 이 전고 높이가 달랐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마 이 텔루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 차이를 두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타이어 모습을 한번 보세요. 타이어 이 표면을 한번 보게 되면은 딱 봐도 이 AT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휠 디자인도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휠 인치도 아마 이 엑스프로 trim이 더 작을 겁니다. 보통 오프로드 세팅이 이 휠의 크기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on-road용이 휠의 크기가 좀 더 크고 아마 이게 20인치, 이게 19인치 혹은 18인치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후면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 차이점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로고가 이제 기본 모델은 지금 실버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엑스프로 trim은 조금 더 dark한 무광 컬러로 로고가 마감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디자인을 보더라도 이 부분이 다르죠. 이 부분이 지금 견인고리도 없고, 네, reflector도 지금 조금 더 깁니다. 조금 더 짧게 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발생을 한다라고 기본 trim과 엑스프로 trim의 디자인 차이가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신형 텔루라이드가 나왔을 때 딱 떠오르는 차가 한 대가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많은 분들께서 아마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바로 신형 레인지로버의 측면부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게 색깔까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레인지로버에도 바투미 골드라는 외장 컬러가 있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컬러인데 이 색깔까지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기아에서 상당히 비슷한 느낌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일단 이렇게 동시에 사진을 놓고 비교해 보면은 앞에 그릴에서 후드로 올라오는 이 라인 있잖아요. 요게 처음부터 좀 닮아 있습니다. 요 부분. 이 레인지로버가 후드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닮아 있고, 일단은 레인지로버가 이 앞에 A pillar 끝점에서 뒤로 갈수록 이렇게 내려가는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텔루라이드도 뒤로 갈수록 내려가는 라인을 갖고 있죠.
그리고 레인지로버도 이 앞에서 밑에 라인은 앞에서 뒤로 갈수록 좀 더 높아지는 라인, 요 라인을 갖고 있거든요. 텔루라이드 역시나 이렇게 앞에서 뒤로 갈수록 높아지는 라인을 갖고 있고, 측면은 또 일자형으로 이렇게 쭉 뻗는 그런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텔루라이드 역시나 요 라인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근데 요거는 뭐 다른 차량도 이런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레인지로버 측면 디자인 특징이 뭐냐면 요 몰딩이 없습니다. 몰딩이 없어서 굉장히 깔끔한 측면부 모습을 갖고 있는데, 저도 아직 텔루라이드 실물을 못 봐서 모르겠지만 텔루라이드 지금 보면은 요 몰딩이 없는 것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측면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또 레인지로버랑 많이 닮아 있다라는 느낌을 갖게 되는 것 같고, 요 테일라이트 형상도 지금 보시면은 요 세로형으로 쭉 이어져 있잖아요. 요런 것 때문에라도 또 레인지로버랑 많이 닮아 있다라고 우리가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비슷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바로 이 도어 캐치, 이 도어 손잡이의 방식입니다. 똑같이 flush 타입 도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오는 방식이 똑같아요. 이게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레인지로버랑 이 텔루라이드 같은 경우는 그대로 팝업이 됩니다. 이 모양 그대로 팝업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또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대신에 레인지로버는 지금 여기 포인트가 들어가 있지만 텔루라이드 같은 경우는 요거까지 따라하기에는 조금 그랬는지 요거 대신에 경첩 모양의 포인트를 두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느낌이 많이 나긴 해요. 이 컬러감도 그렇고. 그래서 앞서 출시되었던 팰리세이드도 레인지로버를 닮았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지금 이 텔루라이드는 신형 레인지로버를 닮은 거고, 제가 봤을 때 팰리세이드는 이 구형 레인지로버를 닮은 겁니다. <laughs> 그래서 텔루라이드는 신형 레인지로버, 팰리세이드는 구형 레인지로버를 닮았죠. 이 팰리세이드가 레인지로버를 또 닮았다라고 얘기를 듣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부분은 바로 그 테일라이트. 테일라이트가 이 구형 레인지로버는 이게 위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팰리세이드는 밑에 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물론 방향은 다르지만 이 테일라이트가 주는 느낌 때문에 좀 비슷하다라고 느껴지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요 부분, 여기가 굉장히 두껍죠. 근데 레인지로버도 여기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리고 이 팰리세이드 역시나 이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라인, 그리고 요 밑에 하단에 있는 요 라인은 뒤로 갈수록 높아지죠. 이런 라인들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보통의 차들이 다 이런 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꼭 레인지로버를 따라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요소들이 하나씩 만나가지고 전체적으로 레인지로버 느낌이 많이 난다. 조선의 레인지로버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뭐 번호판의 위치도 그렇고, 그리고 이 모델명의 위치도 그렇고 많이 닮아 있긴 합니다. 많이 닮아 있어요. 그래서 이 팰리세이드가 구형 레인지로버를 닮았다라는 건 어느 정도 좀 수긍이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텔루라이드 인테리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는 최근에 우리가 본 기아 자동차, 뭐 타스반이랑도 굉장히 비슷해요.
타스만의 인테리어랑도 디스플레이 레이아웃이라든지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타스만보다는 SUV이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러움을 많이 가미했다. 그래서 좀 더 럭셔리한 인테리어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 보시는 게 신형 텔루라이드의 인테리어고 밑에 보시는 게 이번에 최근에 나온 기아 타스만, 그러니까 픽업 트럭이죠. 픽업 트럭의 인테리어입니다. 그랬을 때 이 디스플레이, 이 듀얼 디스플레이 레이아웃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부품을 공유하고 있고 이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드라이브 모드, 터레인 모드 바꾸는 버튼들의 배치까지 똑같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 역시나 똑같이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이 전체적인 송풍구, 가로형으로 쭉 뻗어 있는 송풍구 레이아웃도 거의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wood grain, wood trim을 썼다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확실히 이 SUV인 텔루라이드가 좀 더 고급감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 가운데 뭐 물리 버튼들을 썼다라는 것도 크게 다르지 않은 부분이고요. 대신에 여기 센터 터널 밑에 부분, 요 팔걸이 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손잡이, 양쪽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SUV다 보니까 이렇게 험로를 갈 때 몸이 많이 흔들릴 때 대비해서 뭐 GL이라든지 뭐 지금 카이엔이라든지 이런 모델들도 보면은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있죠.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달려있고 이 무선 충전은 두 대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확실히 이 실내 고급감 그리고 뭔가 정갈한 인테리어는 포드 익스플로러라든지 뭐 혼다 파일럿이라든지 이런 모델 대비했을 때 국산차가 갖고 있는 커다란 이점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버튼 배치라든지 구성들 너무 깔끔하죠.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기어 selector는 여기 칼럼식으로 되어 있는데 벤츠랑은 조금 다르고요. 그냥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회전을 줘서 변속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또 다른 수입차 SUV와는 차별화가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트레이 부분 컵 홀더도 두 개 정렬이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 주차 센서 버튼, 360도 카메라, 내리막길 주행 보조장치, 오토 홀드 버튼까지도 아주 간결하게 이런 깔끔하고 정갈한 인테리어가 수입차 대비해서 국산차들이 갖고 있는 구조적인 이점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텔루라이드 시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버튼으로 봤을 때 등받이 각도 조절, 앞뒤 슬라이딩 모두 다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의 배색을 보더라도 뭐 다른 수입 SUV 대비했을 때 확실한 고급감을 보여준다. 이 팔걸이도 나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타봤을 때 공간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타 수입 SUV와 비교하더라도 전혀 경쟁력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국산 SUV다. 그렇기 때문에 또 미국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게 텔루라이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신형 텔루라이드 관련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북미 전용 SUV 2세대 텔루라이드 첫 공개, 내년 1쿼터 미국 판매라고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고 LA 오토쇼에서 이제 데뷔를 한다고 합니다. 저도 몇 년 전에 LA 오토쇼에 가서 이 구형 텔루라이드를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LA 오토쇼에서 데뷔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세대보다 더 크고 강인한 모습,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장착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직 자세한 스펙이 공개가 되진 않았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21일 LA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는 LA 오토쇼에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해요. 며칠 남았죠. 신형 텔루라이드는 기존 모델 대비 더 크고 강렬해진 모습이고요. 이전 모델 대비 2.3인치, 약 5.8cm가 더 길어졌습니다. 자동차에서 5.8cm가 길어진 거면 굉장히 많이 길어진 겁니다. 휠베이스는 무려 7.6cm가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죠. 21일 날 이제 텔루라이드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된다고 하니까 그 정보가 공개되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텔루라이드에 대한 정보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뭐 국내 출시되는 모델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또 텔루라이드를 좋아하고 텔루라이드에 대한 관심이 뜨겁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신형 텔루라이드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새로운 포맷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좀 저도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앞으로는 이런 포맷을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디자인 리뷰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